자, 이십사 번. 자, 일보다 크고 십보다 작은 세 자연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자, 로그 A의 B분의 로그 C의 B는 이분의 일, 로그 A의 C분의 로그 B의 C는 삼분의 일일 때 A 플러스 이비 플러스 삼씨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어. 자, 우선 하나씩 해결해보자. 자, 첫 번째 식을 가지고 로그 A의 B분의 로그 C의 B가 이분의 일이라고 했잖아. 자, 여기에서 자, 식을 좀 정리를 해봐야겠는데, 자, 하나씩 해봅시다. 자, 로그 C의 B 분자 로그 A의 B라고 했어. 어쨌거나 이게 문자를 조금 정리를 해봐야겠지. 자, 얘를 일단 좀 분리를 시키면 로그 C의 B 곱하기 로그 A의 B 분의 일로 쓸 수 있지, 일단. 자, 그 다음에 다 밑을 다 통일을 해보자. 그러면 로그 C의 B를 밑을 A인 로그로 바꾸면 로그 A의 B, 분모는 로그 A의 C 뭐 이렇게 바꿀 수 있고, 얘는 로그 A의 B 분의 일이 될 거야. 그럼 얘가 약분이 되지? 그리고 이제 남는 게 뭐만 남느냐 하면 바로 로그 A의 C 분의 일이 이분의 일이라는 것만 남는데, 그렇다면 여기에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어? 로그 A의 C가 이라는 걸 알 수 있겠네. 그지? 자, 그럼 이걸 또 한 번 더 로그를 지수로 바꾸면 C는 A의 제곱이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어. 자, 그 다음에 이건 여기까지 킵 해놓고, 자, 첫 번째 식이. 그 다음에 두 번째 식도 또 한 번 정리를 해보자. 두 번째 식이, 자, 분자가 로그 B의 C이고 분모가 로그 A의 C인데, 자, 얘는 처음부터 전부 분, 어, 밑을 A로 바꾸면 로그 A의 C, 로그 A의 B. 아까랑 똑같은 방식으로. 그 다음에 얘는 로그 A의 C, 아이쿠야, 틀렸다.
로그 A의 C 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지. 그러니까 얘는 그대로 두고 얘를 가지고 이렇게 분리를 했죠. 자, 그럼 똑같이 얘랑 얘랑 약분이 되고 남는 게 로그 A의 B 분의 일만 남았는데 이번엔 이게 삼분의 일이래. 자, 그러면 마찬가지로 로그 A의 B가 삼이란 걸 얻을 수 있어. 자, 그럼 똑같이 얘도 다시 지수로 바꾸면 B는 이번에 A의 삼 제곱이라고 얻을 수 있어. 자, 그럼 생각을 해보자. 그러면 문제가 얘네들이 전부 일보다 크고 십보다 작은 수라 그랬어. 근데 B와 C는 A의 제곱도 되고 A의 세제곱도 된대. 자, 그렇다면 여기에서 A가 될 수 있는 수는 누구밖에 없느냐 하면 이밖에 없어. 그러니까 세제곱도 구 안에 있으려면 A밖에 없다는 거지. 그럼 B는 뭐야? A의 삼 제곱이니까 팔이 되겠고 C는 A의 제곱이니까 구가 되겠지? 자, 그럼 이제 다 풀었네. 따라서 A 플러스 이비 플러스 뭐니? 삼 씨잖아. 그럼 A는 이, 이비는 십육, 삼 씨는 이십칠 계산하면 되겠죠? 어, 아니다. 틀렸다. 뭐가 틀렸니? 쭉 틀렸다. 쭉. 자, <laughs> 어디서 틀렸니? 자, C는 A의 제곱이니까 C가 사네. 따라서 A 플러스 이비 플러스 삼 씨를 물었으니까 A는 이, B는 이비는 십육, 삼 씨는 사, 삼, 십이. 그래서 답은 삼십.